속이 자주 쓰리신가요? 당신의 위를 보호하는 건강한 식재료 다섯 가지. 지금 당신의 위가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일 수 있어요. 오늘은 당신의 위를 살리는 건강한 식재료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양배추. 위 점막을 보호해주는 비타민 U가 풍부해요. 위염, 위궤양 예방에 탁월하죠. 간단한 양배추찜으로 속 편안한 끼 어떠세요? 두 번째, 감자. 감자의 알칼리성 성분이 위산을 중화시켜 속쓰림에 도움을 줘요. 감자죽이나 감자 스프, 부드럽고 따뜻하게 먹기 좋아요. 세 번째, 브로콜리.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위를 보호하고 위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. 데친 브로콜리에 참기름 살짝, 건강 샐러드 완성. 네 번째, 바나나. 위 점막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펙틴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요. 바나나는 아침보다 저녁에 먹는 게 더 좋다는 거 알고 계시죠? 마지막, 미역. 끈적한 알긴산이 위벽을 감싸줘 위산 자극을 줄여줘요. 미역국은 최고의 위 편안 한 끼입니다. 지금부터라도 당신의 위를 돌봐주세요. 속 편한 하루, 이 다섯 가지로 시작해보세요. 건강은 식탁에서 시작됩니다. 몸에 좋은 다른 음식이 궁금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